아, 심해 용 도마뱀이야. 으이, 흉악하게 생겼네. 아마 심해 용 도마뱀 일족의 별동대 정예겠지. 근데 츠미는 안 보이네.
금방 따라가.
난공불락.
세어봤는데 어린 용 도마뱀이 안 보여. 아마 구출된 것 같아. 심해 용 도마뱀이 진짜로 여기에 왔어. 그 녀석 말이 진짜잖아. 츠미가 정말 용 도마뱀 인간인 걸까? 하지만 츠미가 어디에도 안 보여. 대체 어디 있는 걸까? 어휴, 그만 생각하고 위로 돌아가자. 어, 츠미다! 어, 다이니치 미코시 앞에서 뭘 하는 거지?
두 분이 돌아왔으니 묻는 거지만 구출 작전은 성공했나요?
일부 어린 용 도마뱀은 이미 구출됐고 늙고 약한 용 도마뱀은 우리가 정예를 쓰러뜨리자 물속으로 숨어버렸어. 츠미, 근데 너 진짜 용 도마뱀이야?
두 사람에게 해명할 생각은 없어요. 우린 서로 소통할 수 있지만 인간과의 교류는 결국 배신으로 끝맺을 뿐이죠. 두 종족은 서로 싸울 수밖에 없어요. 전 떠나기 전에 이 등대를 파괴할 겁니다. 가까이 오지 마세요. 절 습격할 생각도 하지 말고요. 이 탑은 제 소원에 반응하는 것 같더군요. 제가 원한다면 빛과 어둠을 조종할 수도 있어요. 심지어 탑을 바로 무너뜨릴 수도 있죠. 주먹을 쥐는 만큼의 염원으로 용 도마뱀의 고통을 안겨준 탑을 파괴할 수 있어요. 근데 왜 전 이 탑을 파괴하지 못하는 걸까요?
으아, 이건 피피사노를 잃는 것보다 훨씬 심각한 일이잖아. 무슨 방법 없어?
이건... 아,
이건 뱀 세 마리가 얽힌 모양의 목걸이?
이 목걸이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건데 왜 당신 거랑 합칠 수 있는 거죠? 웃기는 소리. 설마 당신의 뜻은?
어, 이해가 안 돼. 이건 코코미의 목걸이고 저건 다이니치 미코시에서 얻었고 어, 츠미 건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거잖아.
어... 전 어렸을 때부터 용 도마뱀과 함께 자랐어요. 이 목걸이 외에도 서책이 몇 상자 있었죠. 전 그 책으로 인간의 언어와 글을 배웠어요. 하지만 얼마 안 가서 연화궁엔 인간이 전부 사라졌어요. 최근에서야 인간과 접촉할 기회가 생겼죠. 그리고 서책의 내용과 의미를 깨달았어요.
츠미...
이때까지 줄곧 이해할 수 없었지만 지금은 이해할 수 있어요. 인간은 태어난 곳에 속하고 짐승은 먹이가 있는 곳에 속한다. 전 용 도마뱀이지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러니 전 제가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갈 겁니다. 다이니치 미코시는 아무래도 좋아요. 우린 언젠가 다시 돌아올 거예요.
츠미가 가버렸어. 츠미는 왜 마지막에 마음을 바꾼 걸까? 응, 코코미라면 이런 상황도 예상했겠지. 그래서 목걸이를 우리한테 줬을 테고. 이제 다 해결했으니 돌아가서 보고하자.